우리가 일 년 동안 교회도 잘 안 다니고 무심하다가도 어, 이렇게 송구영신 예배 때나 크리스마스 때 우리 마음이 이렇게 격한 감동이 올라와서 오늘은 꼭 가야겠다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음, 전 충분히 이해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뭔가 새로운 하나님의 시작, 새로운 은혜, 또 하나님의 새로운 꿈, 비전 이런 것들 우리가 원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어, 성경을 보면 놀랍게도 우리의 관심은 항상 새 포도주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새로운 능력, 좋은 것 이런 것들에 초점이 맞춰 있는데 성경을 보면서 깨닫는 것은 하나님의 초점은 우리 초점과 다르더라고요. 하나님은 새, 우리는 새 술에 관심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새 부대가 되는 것에 관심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관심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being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십니다. 네가 과연 어떤 일을 할 수 있느냐가 아니라 네가 과연 어떤 사람이 되느냐, 네가 과연 어떤 사람이냐, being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being이라는 부분, 우리의 우리가 내가 어떤 부대냐, 새 부대냐 헌부대냐, 이것이 하나님께 중요한데 이것이 새 부대가 되면 새 술은 언제든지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채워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세상을 뒤바꾼 초대교회가 성령의 충만을 받는 그런 장면이죠. 근데 우리는 또 여기에도 온통 야, 어떻게 성령 받았냐, 열심히 기도했구나, 우리도 성령 받자, 똑같이 해서 성령 받자, 여기에 관심이 있어요. 그런데 저는 어디에 초점을 맞추냐면요, 이런 일이 있기 전에 무슨 일이 있었냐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 충만에 대한 오순절, 어, 이, 이 말씀은 다 아시잖아요, 여러분. 근데 이 말씀 직전에 어떤 일이 있, 있었는지 아십니까? 이들이 성령 받기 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가? 바로 직전에 기도했다. 당연하죠. 근데 그 전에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좀 우리 기대와는 다른 얘기예요. 사도행전 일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기도하다가 생각난 거예요, 베드로가. 뭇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열한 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우리는 기도만 열심히 한 줄 알았는데 기도하다가 하나님께서 주신 아이디어가 뭐냐면, 하나님의 명령이 뭐냐면 이 부족한 사도의 수를 채우라는 거예요. 유다의 자리를 채우라는 거예요. 그래서 후보를 올리고 거기서 제비 뽑기를 해서 유다를 대신하는 맛디아라는 사도를 세우자, 그 다음이 뭐냐면 오순절날이 이르매 성령이 부어졌다는 거죠.
그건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사도직을 맛디아를 뽑아 채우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가? 하나님께서 여기에 관심이 있으셨다는 거죠. 이게 뭘 말씀하는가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가 이 한 해를 어떻게 준비하는 것과 굉장히 관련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무너진 단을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무너진 자리를 채우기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새롭게 헌신하기를 원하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놀랍게도 성경을 보면 저들이 새롭게 헌신하는 그 자리에 하나님의 성령이 강력하게 부어졌다는 거예요. 구약에서 하나님의 불, 불이 임한 제단들이 있어요. 이 화면에도 준비했습니다만 첫 번째 모세와 아론의 제단, 레위기에 그들이 헌신했습니다. 하나님께 말씀대로 순종해서 헌신했는데 거기 제단에 불이 임했다 그랬어요. 두 번째는 다윗의 오르난 타작 마당 제사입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헌신했어요. 그런데 그 마당에 자기의 자기의 재물을, 자기의 돈을 들여서 하나님께 헌신해서 예배를 올려드렸을 때 거기에 하나님의 불이 임했습니다. 세 번째는 솔로몬의 성전 봉헌 중에 지금까지 다윗 때부터 시작된 모든 헌신과 물질과 준비가 다 갖춰지고 솔로몬의 큰 헌신 가운데 성전이 섰습니다. 그랬을 때 거기에 아, 영광의 불이 임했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이 엘리야 제단입니다. 엘리야 제단에 불이 임했어요. 공통점이 나오고 있는데 엘리야 제단도 무너진 단을 다시 회복했다고 그랬어요. 열두 개의 돈을, 돈이래요. <laughs> 열두 개의 돌을 쌓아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제단을 쌓았어요. 이게 뭐냐면 이스라엘의 무너진 열두 지파, 그들의 예배를 회복하는 상징적인 의미였다는 것이죠. 그 나라는 다 아합과 이세벨을 통해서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고 있었습니다. 예배가 없었어요. 그런데 열두 개의 돌을 쌓으면서 헌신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불이 떨어져요. 틀림없이 헌신하거나 재헌신하는 장소에 하나님의 불이 임하고 축복이 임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초대교회에 불이 떨어진 것도 저들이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하고 돌아간 그 자리를 한 사람을 또 리더를 세우면서 온 열한 사도들이 다 함께, 온 교회가 다 함께 마음을 새롭게 한 거예요. 헌신한 거예요. 다시 시작이다. 그때 성령께서 그들을 사로잡아 주셨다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을 길게 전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십이월 삼십일일 다음은 왜 일월 일일일까요? 왜 십이월 삼십일일 다음에 삼십이일 만들지?
몇만, 몇천, 몇백, 몇십 년, 몇십일 이렇게 만들지 왜 항상 십이월 삼십일일 다음에는 일월 일일일까요? 삼십이일이 아니라요. 저는 이것이 리셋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시작하는 거죠. 지난해 모든 부족함과 우리 죄와 또 우리 연약함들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억지 아니하시고 어제 연속 삼십이일이 아니라 일월 일일 새로운 해, 새로운 일일로 시작하게끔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이건 뭘 말하는 걸까요? 새로운 마음으로 새 헌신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닌 게 아니라 모세가 뭐라고 고백하죠? 내가 하나님 매일 나를 계수하는 지혜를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달을 세는 기-, 지혜가 아니라 년을 세는 지혜가 아니라 날마다 날마다 나를 세는 지혜를 달라고 그랬습니다. 뭘 말할까요? 날마다 날마다 나를 세는 사람들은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헌신하는 사람들. 그러고 보니까 바울은 왜 날마다 나는 죽노라 했습니다. 날마다. 나는 일주일마다 죽노라가 아니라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 말은 뭐죠? 날마다 죽으니까 날마다 새롭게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 어제 내가 잘했어도 나는 상관하지 않습니다. 나는 오늘 또 죽고 새롭게 시작하고 싶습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초심으로, 새 헌신으로 하나님께 나가고 싶습니다. 저는 이 고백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누구든지 나를 따르는 자들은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 지고 따르라고 그랬습니다. 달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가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라야 할 것이다. 뭡니까? 날마다 날마다 재헌신한다는 것입니다. 과거의 실수, 잘못, 불충과 죄를 모두 모두 굴려보내는데 이걸 날마다 날마다 하는 자는 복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새로운 마음으로 재헌신하는 것이죠. 이천십구 년을 왜 맞이할까요? 다시 일월 일일 다시 왜 리셋이 될까요? 이천십팔 년에는 내가 맡은 직분을 감당하지 못했지만 새로운 마음으로 헌신하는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용서하지 못했지만 이천십구 년에는 새로운 마음으로 해보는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사랑하지 못했지만 이천십구 년에는 한번 해보는 것입니다. 용서하지 못했지만 용서하는 것이고, 기도하지 못했지만 다시 한번 기도해보는 것이고, 예배 제대로 하지 못했지만 다시 한번 예배해보자. 무언가 우리가 다시 시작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새롭게 결단하는 것이죠. 근데 그때 왜 항상 이렇게 헌신하는 곳에 하나님의 영이 부어질까요? 왜 하나님의 능력이 그곳에 부어질까요? 우리의 결심은 작심 삼 일밖에 못 갑니다. 하나님, 제가 이렇게 해보고 싶습니다. 이걸 끊고 싶습니다. 하나님, 그러니 날마다 나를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은 그러나 어떡하죠? 날마다 성령 충만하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이것이 새해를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새해가, 이 송구영신이 새 헌신이라고 이름을 짓고 싶다는 것입니다. 새 헌신 예배, 새롭게 헌신하는 예배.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며 새롭게 우리가 무엇이든지 한 가지씩 결단할 때, 하나님, 여기 유다가 유대의 자리를 메꿉니다. 여러분, 여기에 예수님을 떠난 자의 자리를 우리가 다시 한마음이 되어 기도하며 세웁니다. 이 제단을 세웁니다. 할 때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신 게 아니냐는 것입니다. 헌신하는 자리, 헌신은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가 무언가를 결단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기 위해서 성령을 우리에게 충만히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 수를 구하기 전에 성령 주세요, 성령 주세요, 능력 주세요, 축복 주세요, 고침 주세요, 회복 주세요 전에 하나님, 새롭게 결단합니다. 회개합니다. 돌이킵니다. 그래서 연약하오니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그 자리에 하나님의 큰 능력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가 우리 저와 여러분 모두 다 새 헌신의 자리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달마다 년마다가 아니라 이제 이 이천십구 년에는 나는 날마다 헌신하리라. 모세처럼 또 바울처럼 예수님의 말씀처럼 날마다 날마다 헌신하고 죽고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태어나는 그 결단과 은혜로 이 한 해도 우리 모두 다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좀 반주를 부탁드리고요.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내용은 무엇이냐면 오늘 나눈 말씀처럼 이천십팔 년에는 제가 실패했습니다. 유다처럼 예수님을 배신하고 떠난 자리도 있고, 또 내가 주님께 받은 소명과 부르심과 그 자리, 내가 주님께 연초에 받았던 그런 은혜, 또 약속했던 그 모든 것들 지키지 못했고 또 무너뜨렸던 그 제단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새 헌신하기 원합니다. 다시 일월 일일 새로운 시작을 주시는 주님 앞에 어제와 똑같은 마음으로 우리가 간다면 십이월 삼십이일이지 시간이 지난다고 뭔가 바뀌겠습니까? 카운트다운하고 새해를 맞이했다고 박수 친다고 뭐가 변하겠습니까? 그런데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새로운 결단을 한다면 그날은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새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한번 머리를 숙여서 하나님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단 한 가지라도 여러분, 단 한 가지씩이라도 우리 하나님 앞에 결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새롭게 마음과 몸과 생각을 헌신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때 성령님께서 여러분을 도와주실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여러분을 감싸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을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힘을 주실 것입니다.